아, 이동형 모듈 공구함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드릴 건데요. 저기 보시면 음, 저희가 주의사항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신형 공구함입니다. 아, 그러니까 추가 공구함도 같은 신형으로 구매하셔야지 같이 체결이 가능합니다. 만약 저희 신형 제품을 구매한 후 다른 쇼핑몰에서 구형 제품을 구매하시면 체결이 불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반품은 불가합니다. 신형과 구형은 체결 방식이 다릅니다. 아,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작년 구월에 저희 제품을 이 구매를 하셨는데, 작년에 구매하신 제품이 어떤 거냐면 어, 요 뒤에 있는 요 제품이죠. 요게 가장 기본적인 거. 요 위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공구함을 사서 위에다가 이제 얹어서 쓰시게 되는데, 음, 저희가 작년서부터 이제 구형이 안 나오고 신형으로 전부 다 저희가 아, 판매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 요 근래에 요, 아, 부족하다 그래서 추가로 공구함을 한 개 더 구매했는데 구형을 구매하셨나 봐요. 그 시장에 구매, 구형이 있을 수가 없는데 이거 어디서 어떻게 구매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체결이 안 된다고 반품을 해달라는 거예요. 작년 구월에 사신 걸. 물론 그분 입장이나 그분 상황을 생각하면 뭐, 어, 이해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건 신형 제품은 신형 제품에, 구형 제품은 구형 제품에 쓰셔야 된다는 건데, 이게 이제 시장에는 구형이 없는데 이거 어디서 이거 파는 사람이 있으니까 구매를 하시겠죠. 그 파는 사람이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자기가 재고가 있으면, 구형이 있으면 당연히 팔아야죠. 근데 이제 그 구형을 사, 사셔놓고서는 예전에 작년에 산 거 신형인데 그게 안 맞는다고 그러시니 이거 참, 예, 하여튼간 저희한테 물건 가져가는 업체가 중간에 끼어 있어가지고, 어, 하여튼간 그것 때문에 한동안 하여튼간, 음, 그런 거는 절대, 어, 이해를 하고 이 제품을 구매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판매하는 건 신형 제품이에요. 작년서부터 구형은 생산이 안 돼요. 그래서 작년부터 다 신형을 내보냈는데, 절대 어디서 뭐 싸다고 구형 제품 같은 경우 사가지고 이거 체결이 안 된다 그러면 그거는 소비자분 잘못이에요. 이건 분명히 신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신형을 똑같은 제품을 사야죠. 똑같은 제품을 해야지 같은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얹어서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는데 구형은 맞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꼭 명심을 해 주시고, 어, 하여튼간 그거는 그 소비자분하고 어, 잘 얘기를 해서 이해를 시켜드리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근데 이거죠. 아니 나중에 샀는데 이게 왜 구형이냐. 그죠? 근데 <laughs> 저, 저도 황당해요. 시장에 이게 있을 수가 없는데 어디서 구형을 누가 팔았나 봐요. 그래서 구형을 구매하셔가지고 어, 이걸 체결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거를 갖다가 사시는 분이 어, 이거 뭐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그냥 사신 건데 뭐라고 할 수도 없고. 하여튼간 그렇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판매하는 거는 저희는 구형 재고가 남아있질 않아요. 이게 자주 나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신형으로만 드리는데, 그렇게 되면 똑같은 신형 제품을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제일 좋은 건 같은 업체에서 구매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착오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판매한 제품이면은 당연히 그 신형이면 그 신형에 맞는 신형을 또 드려야 되겠죠. 당연히 또 그렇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거를 꼭, 어, 숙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하여튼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말 그대로 모듈식으로 해서 체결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하나를 구매하고 나서 아 부족하다 그러면은 또 하나 사서 위에 얹어서 이렇게 쓰실 수 있고, 어? 또 부족해 그러면 또 하나 또 사서 이렇게 체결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쓰실 수 있는 모듈형 공구함이라는 거. 자, 요 위에다가 이렇게 얹고 또 얹어서, 어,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어, 이제 쭉 이제 모델별로 모델명이 여기에 다 달라요. 이렇게 돼 있는데 각 모델을, 어, 숙지하시고, 어, 필요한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요렇게 삼이공 삼, 삼이공 삼육공이라는 모델인데, 이것, 요거 이제 portable 케이스, 요것도 그 위에다 얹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어, 우리가 생, 우리가 얘기하는 가장 기본적인 제품은 이제 그 손잡이가 달린 그 제품에다가 이제 그 얹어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 손잡이가 달려 있는 가장 기본 제품이 모델명이 삼육오예요. 삼이공 삼육공. 삼이공 삼육공이 있어야지 요 삼육일이나 삼육공이나 이런 것들을, 어, 구매를 해서 위에다 체결을 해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요렇게 필요한 제품을 선택해서 체, 어, 조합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삼육공 portable 케이스고요. 사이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제 요 제품은 좀 더 크죠. 요건 삼육일인데 요거 사이즈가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오십삼, 칠십, 삼십칠, 뭐 삼십일 요 정도 사이즈고요. 이게 전부 다 이제 필요한 만큼 구매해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합리적이에요. 요거는 삼육이라는 거, 삼육이 모델이고요. 요렇게 사이즈, 무게와 사이즈가 나와 있죠.
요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가장 기본이에요. 요 제품이 있어야지만이 아, 위에 전부 다 보여드린 요 제품들을 갖다가 어, 체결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무한정으로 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한 이 단이나 삼 단 정도로만 어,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피가 너무 큰 걸 계속 얹게 되면 얹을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러니까 딱 필요한 만큼만 어, 그렇게 구매를 해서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좋은 건 맨 위에 이렇게 예시가 나와 있잖아요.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만약에 뭐 요런 구성으로도 돼 있지만 또 요런 구성 가운데 들어가는 게 아까 보여드린 요 제품이 여기 삼 단이죠. 여기 이렇게 서랍 형식으로 해서 삼 단으로 쓸 수 있는 공구함을 중간에 얹었을 때랑, 그 다음에 요 삼육일이라는 요 모델을 중간에 얹었을 때랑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맨 위에는 portable 케이스 똑같이 얹었죠. 요렇게 구성해서 쓸 수 있다. 뭐 이, 이 삼 단 케이스를 두 개를 해서 얹어, 그건 안 돼요. 그리고 사이즈를 보시고 요렇게 딱 삼 단으로만 쓰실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오늘 뭐 저기 그 어떤 신형 구형 때문에 처음에 얘기가 좀 길었는데, 어, 그거를 이해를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요게, 어, 요런 식으로 손잡이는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요렇게 돼 있다라는 거. 요 제품이에요. 요 제품이 가장 베이스입니다. 기본으로 돼 있고, 요 제품에다 얹어서 쓰는 건데, 뭐 만약에 이 바퀴 달린 본체가 필요 없고 그냥 요 공구함들만 필요하다, 그래도 손잡이 달려 있고 충분히 이동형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들도 많이 구매를 하시니까요. 그렇게 해서 쓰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여기다 손잡이 있고요. 그죠? portable 같은 경우도 손잡이가 달려 있고 하기 때문에, 음, 여기도 손잡이 있고 전혀 뭐 이것만 따로따로 공구함으로 쓰셔도 전혀 지장이 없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제품도 공구함 중에서는 상당히, 어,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많이 나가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강력 수납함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어, 뭐 팔십 리터짜리, 뭐 백몇십 리터짜리 이런 거 이외에 이동형 공구함으로는 가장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요 제품 역시, 에, 저희가, 어, 저희한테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저희가 지원해 드릴 수 있는 최대한 저희가 지원을 해 드릴 거고요. 믿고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런 공구함뿐이 아니라 이런 뭐 바구니라든가 뭐 이런 작은 미니 부품함 같은 경우도 있으니까요. 요것들을 갖다 요 공구함 안에다가 적재를 할 수 있고 넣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활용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구매를 하셔서 필요에 따라서 조합을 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상당히 단단하고 견고하고 내구성 좋게 나왔기 때문에 에, 사용하시기 좋을 거라고 믿어요. 예, 감사합니다.